안녕하세요. 빽토리입니다. 오늘은 지지난 영상에서 출력했던 포켓몬 캐릭터인 피카츄와 망나뇽의 채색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피카츄와 망나뇽이라니 벌써부터 붙잡을 생각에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합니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고고싱! 서포트부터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야무지게.
니퍼를 이용해 꼼꼼히 제거를 해줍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손조심! 서포트를 제거 후에 철공용 줄로 2차 가공을 해줍니다. 일명 야스리질. 비벼주고 또 비벼줍니다. 요철이 없어야 채색하기 편하고 더욱 완성도 있는 작품이 나오기 때문이죠. 오늘도 역시 빡시군요.
Welcome to Hellgate.
2차 가공이 끝나면 사포로 3차 가공을 왼쪽으로 비비고 오른쪽으로 비비고 겁나게 비벼줍니다.
3차로 사포질까지 마무리하게 되면 젯소를 바르고 건조시키는 과정을 거쳐 또 한 번 사포질을 사포 트라우마 생길 듯 결코 쉽지 않은 여러 단계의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는 영상이니 구독, 좋아요 좀. 피카츄의 포인트인 꼬리도 문질문질.
좋습니다.
망나뇽의 후가공을 시작합니다. 망나뇽 역시 서포트 먼저 제거해줍니다. 서포트 부셔, 싹 다 부셔. 3D 프린터 출력 중에 실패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어마어마한 서포트 양이 증명하고 있네요. 후덜덜 서포트 제거만 한나절 걸림. 망나뇽도 피카츄와 마찬가지로 니퍼와 야스리봉 사포 순서대로 비벼비벼서 가공해줍니다.
피카츄보다 망나뇽이 조금 더 디테일한 모습이라 그런지 가공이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망나뇽의 배주름 디테일까지 생각하는 노동자의 마인드? 이제 슬슬 채색 작업을 준비해야겠네요.
최고.
피카츄는 몸통 전체 one color로 쨍한 옐로우로 1차 컬러링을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속, 맘.
1차 폭풍 붓질을 마치고 건조한 모습입니다. 이어서 바로 2차 폭풍 붓질을 해줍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1차 건조 후 채색, 2차 건조 후 채색, 이렇게 3회 채색 진행하였습니다.
피카츄의 웃고 있는 눈매를 칠하려다 울몽도 조절로 실패! 으악!
아, 내 눈! 아!
급한 대로 물티슈로 대충 수습하고 그나마 쉽다고 판단한 귀때기 먼저 칠해보도록 합니다. 피카츄가 들고 있는 커다란 하트, 찐 레드 컬러로 무심한 듯 시크하게 쓱쓱 바르고 싶었지만 현실은 부들부들. 새 필붓으로 꼼꼼하게 조심스레 소심하게 채색해봅니다. 새 필붓이 섬세한 표현에 딱 이긴 한데 솔이 워낙 짧고 얇다 보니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배우고 익숙해지는 과정이라 여기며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히 해냅니다. 피카츄의 전기주머니, 피카츄의 킬링 포인트, 뿔떼기에 레드볼 터치 쓱싹쓱싹.
심호흡 한번 하고 아까 망쳐버렸던 피카츄 눈에 재도전해봅니다. 망스멜이 나지만 그냥 갑니다. 못 먹어도 고라고 그냥 갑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히 해냅니다. 해맑게 웃고 있는 피카츄 입을 마무리하고 망나뇽 채색을 준비해볼게요. 망나뇽의 치즈색 몸통을 만들기 위해 두 가지 컬러를 믹스해봅니다. 잉? 이게 아닌데? 또 망한 느낌이 들어 다시 만들어봅니다. 조금 더 밝은 컬러로 믹스 믹스. 원하는 색감을 만들어낸 것 같네요. 분노의 붓질을 시작해봅니다. 아크릴 물감은 건조 후에는 다른 컬러의 덧칠이나 수정이 가능해서 편하게 채색이 가능합니다. 망나뇽 역시 피카츄와 같이 3번 채색.
안쪽 날개는 one 컬러로 발색을 확인해보니 뭔가 부족합니다. 한 가지 색을 추가로 믹스하기로 결정! 미세한 차이지만 아까보다 훨 좋습니다. 반대쪽 날개도 보기 좋게 칠해줍니다. 이제 망나뇽의 복근을 칠해볼까요? 복근도 one 컬러로 가려고 했는데 엥? 이게 아닌데 싶은 색깔이
별로.
컬러가 맘에 안 들어 급하게 응급조치. 다른 컬러를 추가로 믹스 믹스. 복근과 같은 색으로 망나뇽의 뿔까지 야무지게 칠해줍니다. 망나뇽이 메고 있는 검은 가방과 눈만 채색하면 망나뇽이 완성됩니다. 검정색 크로스백 채색 작업이 생각보다 어려워서 조금 빡이 아니 망나뇽의 가방엔 뭐가 들었을까? 잠시 뻘 생각을. 혹시 아시는 분 댓글 좀 부탁드려요.
드디어 망나뇽 채색 작업의 진짜 마무리! 새 필붓으로 망나뇽의 눈과 손톱 발톱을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삐져나가거나 망했다 싶을 때는 주저없이 물 묻힌 면봉이나 물티슈로 쓱싹쓱싹 닦아내줍니다. 망나뇽의 몸통은 물감이 다 건조된 후라 전혀 번지지 않는답니다. 걱정 no no. 망나뇽 네일아트 해주듯이 꼼꼼하게. 이제 점 하나만 찍으면 완성입니다. 새 필붓으로 망나뇽의 눈동자에 건배를. 으아, 초집중.
완벽합니다.
긴 여정 끝에 완성된 망나뇽과 피카츄. 다음 영상은 더욱더 다양한 3D 작품들과 함께 할게요. 다음 영상 업로드까지 빠잉!